안녕하세요. 흑싸움 문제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완벽한 수순만이 백을 잡을 수 있는데요. 영상 보시기 전에 먼저 풀어보세요. 죽으면 젖힘에 있다. 젖혀보겠습니다. 이때는 백이 호구치는 수가 좋습니다. 이곳을 찌른다면 한 집을 내어서 살았고요. 이곳에 치중 간다면 그때 이어서 치중 가고 잇는다 하더라도 꼬부리는 수가 좋은 수로 살았습니다. 그렇다면 찌르는 수는 어떨까요? 이때 백이 막아만 준다면 이것을 젖혀서 호구 칠 때 단수치고 젖혀서 백을 잡을 수 있는데요. 백도 꼬부리는 수가 있습니다. 찌를 때 한 집 내어서 살았습니다. 백을 잡는 차수는 일선에 젖히는 수입니다. 백이 막을 때 그때 찔러서, 이을 때 젖혀서 단수를 선수하고 백을 잡았습니다.